안녕하세요, 여러분. 암호화폐 트렌드와 글로벌 송금의 미래, 그리고 투자 기회를 쉽고 재미있게 알려드리는 김진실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정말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해드릴 건데요. 바로 리플과 글로벌 결제 시스템의 혁신, 그리고 최근 업계에서 가장 뜨거운 소문까지 초보자분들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차근차근 설명드릴 테니까요. 리플의 최신 정보 원하시면 구독 누르셔서 데일리로 받아가시고요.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라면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보죠. 미국 연준의 제롬 파월 의장이 브레튼우즈 체제는 끝났다고 선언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쉽게 말해 이제 옛날 방식의 돈 시스템은 끝, 새로운 시대가 온다, 이 뜻입니다. 이런 변화의 바람 속에서 XRP가 주목받는 이유는 뭘까요? 바로 새로운 금융 시스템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이죠. 사실 XRP의 진짜 강점은 바로 ISO 20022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 세계 은행들이 쓰는 공식 메시지 같은 건데 리플은 2020년에 이미 가입해서 국제 표준에 합류해 있는 상황이죠. XRP는 이 메시지를 쓸 수 있는 몇 안 되는 코인 중 하나예요. 그리고 미연준은 2025년 7월 14일부로 공식적으로 적용하기로 발표했습니다. 그렇다는 건 앞으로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가 나오더라도 XRP는 은행과 은행 사이 결제의 다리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이거 진짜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리플이 미래의 금융시장의 중심이 될 수 있다라는 의미이기도 하기 때문이죠. 그러면서 리플의 CEO 갈링하우스가 최근 비트코인 컨퍼런스에서 비트코인은 적이 아니고 동지다. 우리 암호화폐 업계 전반이 협력해야 지금 이 시장을 더 끌어올릴 수 있다 라고 발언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트럼프 대통령이 암호화폐에 힘을 싣고 있는 지금이 중요한 타이밍이라는 거예요. 리플의 XRP는 이미 글로벌 규제 기준에 맞게 설계된 코인이기 때문에 시장만 올라온다면 누구보다 더 크게 성장할 수 있는 코인이라는 건 여러분이 더 잘 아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업계 모두가 힘을 모아야 한다고 발언을 한 거죠. 자, 이 기사를 보시면 지금 리플이 어떤 상황인지 짐작하실 수 있을 겁니다. 중국이 원래 코인에 엄격한 거 아시죠? 중국의 AI 기업 웨버스가 한화 4천억 원의 XRP를 회사 준비 자산으로 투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웨버스는 XRP를 활용해서 대출, 주주보증, 제3자 신용 등 여러 금융 시스템에 XRP를 활용할 계획이라고 하고요. 또 이 투자를 통해서 AI와 블록체인 기술을 결합해서 다양한 서비스도 개발하려고 한다고 하죠. 지금 당장은 중국 기업 하나의 움직임이지만 중국이라는 국가가 코인에 대해서 좀 더 규제를 풀어가기 시작하면 우리 XRP 같은 암호화폐가 중국 시장에서 엄청난 유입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건 말할 것도 없이 리플의 신뢰도와 가치를 크게 높일 수 있고 그건 가격 상승에도 무조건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는 뜻이죠. 자, 요즘 시장 분위기 어수선하죠. 그런데 저는 오히려 이런 순간이 진짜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리플은 단순한 코인이 아니라 글로벌 송금 시장을 뒤흔들 프로젝트이기 때문이죠. 이미 많은 은행과 기업들이 리플과 협업 중이고 앞으로 더 확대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저는 불안해하기보다 전략적으로 접근하고 있습니다. 포트폴리오 수익을 활용해 꾸준히 리플을 추가 매수하면서 장기적인 기회를 준비 중에 있습니다. 시장 조정은 투자 시장에 빠질 수 없는 흐름이죠. 하지만 그 순간을 잘 활용한 투자자만이 더 큰 보상을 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획적인 투자가 무엇보다 중요하죠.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포트폴리오를 키울 중요한 전략 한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내용을 아는 것만으로도 앞으로 투자 인생이 완전히 달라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미국 대선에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다시 당선되며 역사상 처음으로 crypto 대통령을 자처하고 나섰습니다. 트럼프의 재임 소식은 단순한 정치 뉴스가 아니라 전 세계 crypto 시장에 불을 지핀 계기가 되었고요. 지금 시장은 말 그대로 폭발 직전입니다. 주변을 둘러보면 코인 투자에 대해 말하는 사람들이 넘쳐나고 누구나 이 기회를 놓치고 싶지 않아 하는 분위기입니다. 실제로 그런 기회를 잡기 위해 움직이는 사람들도 계속 늘고 있고요. 지금 우리나라만 해도 1600만 명 이상의 투자자가 crypto 시장에 뛰어들었고 그 중에서도 특히 50대, 60대, 중장년층 투자자들의 참여가 눈에 띌 정도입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이 엄청난 기회를 눈앞에 두고도 놓치는 걸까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바로 언제 사야 하고 언제 팔아야 하는지 매수와 매도 타이밍을 제대로 모르기 때문이죠. 지금부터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드릴 건데요. 그냥 지나가는 영상이라 생각하신다면 지금 끄셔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나는 정말 돈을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요즘처럼 변동성이 심한 장세에선 전문 트레이더들조차도 정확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잡는 게 어렵습니다. 그래서 실력자들마저 손실을 보는 일이 흔하게 발생하죠. 하지만 저는 이걸 기회로 바꿔왔습니다. 그 방법은 바로 AI 자동 매매 시스템입니다. 많은 분들이 AI 자동 매매라는 말을 한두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하지만 막상 시작하려면 어렵게 느껴지고 뭐부터 해야 할지 막막하셨을 겁니다. 이 시스템은 한 번에 큰 수익을 내는 도박성 투자가 아니라 손실 없이 천천히 안정적으로 수익을 쌓아가는 전략입니다. 가랑비에 옷 젖듯이 계속해서 계좌가 플러스가 되죠. 그래서 한 방을 원하는 투자자분들에게는 추천을 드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암호화폐처럼 큰 변동성이 있는 시장에선 잃지 않는 매매가 결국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투자 시장엔 이런 말이 있죠. 매수는 기술, 매도는 예술이다. 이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닙니다. 정확한 타이밍을 잡는 일은 단순히 공부로 해결되지 않죠. 무엇보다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행동하는 게 가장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너 로봇 같다 아니면 너 AI 같다 라고 하죠. 그렇다고 여러분이 로봇이 될 순 없겠죠. 하지만 방법은 있습니다. 바로 제가 준비한 AI 매매 지표가 그 역할을 대신 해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AI 지표를 활용하면 누구나 감정에서 벗어난 데이터 기반의 정확한 매수, 매도 타이밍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직접 투자하면서도 불안감 없이 높은 승률로 꾸준히 수익을 쌓을 수 있는 길이 열리는 거죠. 아무리 말로 설명해도 눈으로 보는 것만 못하겠죠? 먼저 비트코인을 예로 들어볼게요. 초록색은 매수 신호, 빨간색은 매도 신호입니다. 최근의 상승장에서도 AI 지표 덕분에 적절한 타이밍에 매수하고 무리 없이 매도해서 안정적인 수익을 낼 수 있었죠. 승률 80%, 수익률 35%, 불확실한 장에서도 꽤 괜찮은 성과입니다. 다음은 도지코인입니다. 도지코인은 특히 급등락이 심한 종목인데요. AI 지표는 이 불안정한 흐름 속에서도 정확한 구간별 매수 매도 타이밍을 짚어줬습니다. 이런 종목일수록 AI의 차분한 판단력이 더 빛을 발하죠. 시바이누도 봐볼게요. 최근 흐름 속에서도 매도 신호 후 하락, 매수 신호 후 상승이라는 전형적인 패턴을 정확하게 잡아내며 40%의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이렇게 AI는 불확실한 흐름 속에서도 신뢰할 수 있는 매매 지점을 제공해줍니다. 마지막은 리플입니다. 한국인들의 사랑을 받는 대표 종목이죠. 리플 역시 AI 신호에 따라 움직인 결과 놀랄 만큼 안정적이고 높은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모든 종목에서 공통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건 AI는 감정 없이 논리적으로 시장에 대응한다는 점입니다. 최근 저의 3개월 수익을 보시면 이렇습니다. 570만 원으로 시작해서 3개월 만에 4,600만 원 수익을 올렸습니다. 트럼프의 영향을 받은 것도 맞지만 중요한 건 이겁니다. 장이 좋을 때나 나쁠 때나 AI는 꾸준한 수익을 가능하게 한다는 사실이죠. 좋은 장에서는 시너지 효과까지 일어나면서 최대 820% 수익률도 현실적으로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을 구독해주시는 많은 분들 역시 이 AI 지표를 받아서 활용한 이후로 꾸준한 수익 인증을 해주고 계십니다. AI 지표만 잘 활용하면 돈을 벌 수 있다는 건 이제는 제가 아니라 수많은 구독자분들이 증명해주고 있는 사실입니다. 지금도 제 영상을 보시고 이렇게 많은 분들이 연락을 주고 계십니다. 그날그날 최신 정보를 모아서 정리하고 분석하면서 지치고 힘든 날도 많지만 제 정보를 이렇게 많은 분들이 원하시고 그 정보를 바탕으로 수익 나시는 걸 보면 정말 뿌듯합니다. 자, 그래서 이 AI 지표의 정말 중요한 포인트는 여러분이 따로 시간을 내서 공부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죠. AI가 알아서 분석하고 신호를 주기 때문에 여러분은 그냥 알림만 보고 판단하면 됩니다. 이렇게 간단한 시스템이 여러분의 투자를 안정적이고 수익성 있게 바꿔줄 수 있다면 한 번쯤은 시도해볼 가치가 충분하겠죠. 우리는 지금 AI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는 사람들은 이 AI 지표로 편하게 돈을 벌고 있죠.
공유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유튜브에선 파일을 드릴 수 없기 때문에 문자로 연락을 주시면 안내해드리고 있는데요. 제 개인 번호는 010-3378-6658입니다. 단순하게 지표라고만 문자 보내주세요. 요즘 신청이 많아서 조금 늦을 수도 있지만 확인되는 대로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AI 지표는 무료로 보내드리지만 한 가지 작은 부탁이 있는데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따뜻한 댓글 한 줄 남겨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저희 채널을 키워주는 가장 큰 원동력이라는 사실 기억해 주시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제 개인 번호 010-3378-6658로 지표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 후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럼프의 4년 임기 동안 crypto 시장은 지금보다 더 뜨겁게 타오를 거로 예상되는데요. 그 안에서 여러분도 꾸준한 수익을 통해 시드를 키워가신다면 노동에서 은퇴, 경제적 자유를 빠르게 이루실 수 있으실 겁니다. 저 김진실이 진심으로 응원할 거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모두 부자 되세요. 화이팅!